우리 고차박 구독자님 안녕하세요. 저희 고차박에서 새로운 시도를 하기 위해서 성남 아티잔 스튜디오에 많이 보신 분이 옆에 출연을 하셨는데 김태환 셰프님입니다.
저는 조금 어란을 먹으면서 하겠습니다.
<laughs> 김태환 셰프님. 자, 저희가 현장에서 캠핑 차박 요리를 한번 촬영을 해봤더니 굉장히 제약이 많더라고요. 일단 날씨도 있고 촬영 여건도 다른 분들도 계시고 또 저희가 촬영하는 게 폐가 될 수도 있어서 아예 캠핑 차박 요리를 전문으로 만들 저희가 스튜디오를 성남 아티잔에 저희가 설치를 했습니다. 캠핑장에서 늘 고기만 구워 먹는, 그리고 라면 먹고 끝나는 게 아니라 캠핑장에서도 이런 새로운 특별한 요리, 요즘 특히 이제 그런 걸 많이 찾고 있는데 한식 요리도 있지만 그런 서양 요리 중심으로 한번 캠핑장에서 언제든 준비만 딱 해가면 해먹을 수 있다. 오늘은 이제 캠핑장에서 해먹을 수 있는 해산물 치킨 빠에야, 그리고 버터를 녹인 물을 계속 끼얹어서 구울 수 있는 스테이크 중심으로 오늘 간단하게 고차박 첫 요리편을 한번 만들어 볼까 합니다. 대리
자포니까 미리 넣고. 아, 그런가.
근데 그만 드셔도 돼요.
먹었어요, 방금. 먹었어? 네, 방금. 레드 와인 첨가? 여기 와인 부으면 튈 텐데?
보세요, 보세요.
중요한 게 내가 요리를 하는데 누가 먹으면서
맛있다. 까멜.
입이 이렇게 올라가면서 맛있다 그러잖아요.
너무 기분이 좋아?
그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.
응.
또.
그 정확하게 한번 총평을 해보세요.
그러면은 맛이 올리브오일 향, 루꼴라, 고기, 겉에 바삭바삭한 거, 안에 육즙, 이게.
그다음에 거기다가 이걸 부어도 되게 맛있어.
아, 이제 확실하게 그냥 여러 가지만 섞여갖고 아주 막 춤을 추네 입안에서 막.
예, 맞아요.